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경상도에 진입을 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여긴 어디?
도착했습니다. 진주! <laughs> 뭐냐면은 여기가 지금 경상남도 진주예요.
네!
처음으로 이제 경상도에 진입을 한 거죠. 저희가 항상 댓글을 보면은 지역의 맛집 뭐 그런 거를 좀 먹어달라고 그런 게 있어요. 저희는 여행 유튜버인데 알아봤는데 제가 또 군대에서 맞선인가 맘맞선님이 진주 사람이라서 또 열심히 컨택을 해서 알아봤거든요. 이제 처음 시작은 배고프잖아.
아, 너무 좋아.
일단 밥부터 먹어야 되겠지. 그래서 진주의 유명한 집을 좀 가보려고 해요. 지금 여기서는 조금 머니까 버스를 좀 타고 가자고. 버스 운전이 과격한 거 보니까 지방 내려왔구나 <laughs> 라는 느낌이 든다. 여기가 황포냉면이네. 사람이 엄청 많은데? 대기표가 있겠지.
39팀 있어.
39팀? 생각보다 많은데?
30분 이상은 기다려야겠네.
지금 기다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이렇게 기다려본 게 거의 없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지금이 1시 9분인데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냉면집이니까 금방금방 빠지겠지?
결제 어디 해드릴까요?
여기요. 맞네.
감사합니다. 와, 시원하다.
맛있네. 근데 양이 너무 많네. 배불러. 면이니까 금방 꺼지겠지? 이게 면발이 엄청 탱탱하네. 여태까지 먹었던 면발 중에서 이렇게 탱탱한 면발이 없어. 이빨 없으면 못 먹을 정도의 면발이요. 밥을 먹었으니까 진주성으로 왔어요. 여기 그냥 빌라 이렇게 돼 있는 곳에 여기 바로 앞에 입구가 있어. 저기.
우리가 성을 들어가는 것도 처음이네.
그지?
안녕하세요. 성인 2명이요. 와, 뭐 장엄하냐?
그러니까 무슨 노래가 이렇게 나오냐.
전쟁하러 가는 것 같아. 지도 같은 게 없나?
여기 써있네.
진주대사? 진주대사 워낙 유명하지.
조선이노 이미 망했다. 왕도 도망이노 갔다. 항복해라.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야?
이런 말. 조선인호 이민 망했다 이거 아니야?
아, 그런가? <laughs> 일벤줄?
죽이네.
와.
옛날에 여기서 으아! 받아 쓰고 으아! 이렇게 막았을 거 아니야.
근데 여기가 엄청 잘 돼 있다. 맞게 수비할 수 있게 잘 돼 있네.
아,
여기 보니까 박물관이 있네.
특히 뒤에 적혀 있었다요.
뭐라고?
10월 왜군 2만 명이 침략해오자 김시민 장군이 이끄는 3,800여 명의 군사와 평민이 힘을 합쳐 물리쳤대.
임진왜란 3대 대첩이 뭐야?
설명해 주시죠, 윤남수 씨.
김시민의 진주 대첩, 이순신의 한산도 대첩, 권율의 행주 대첩.
네. 네. 아, 다 들어본 거네요. 아,
여기는 이제 여기 박물관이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까?
정상 체온입니다.
알았어요. 여기가 국립진주박물관이거든요.
오,
여기 임진왜란 실이 따로 있네.
동아시아 7년 전쟁. 오래 전쟁이네.
중간에 잠깐 쉰 다음에 정유재란이 한 번 더 일어나. 와, 이 뭐야. 조총이 엄청 기네. 엄청 길다.
생각보다 일본도는 짧다.
그러게. 평양성 전투도 세부 설명이래. 평양성에서 싸운 적은, 수비를 한 적은 없고 공격을 했었어, 우리나라가. 대동강을 놓고 막고 있다가 현지인들이 대동강을 걸어서 갈 수 있는 데를 아는 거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일본군한테 들킨 거야, 그 자리를. 그래서 그대로 넘어와.
아,
아, 넘어왔다 하고 도망가 그냥 다 평양성을. 그래서 나중에 명나라가 왔을 때 평양을 공격을 하지. 두 번 공격했는데 한 번은 안 되고 두 번째 공격 성공하지. 진주성을 승리로 이끈 김시민을 공신에 봉하는 문서라거든. 이게 뭐냐면은 임진왜란 끝나고 선조가 잘한 사람들한테 1등 누구, 2등 누구, 3등 누구 이렇게 줘. 1등에 보면은 저기 마지막에 원균이라고 써 있는 거고, 2등에 보면은 김시민이 세 번째 있는 거야. 뭐 1등에 뭐 이순신도 저기 써 있고. 근데 여기 보면은 안 써 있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 선조가 시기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써줘. 왜 진주성이 여기서 막은 게 중요한 건지 알아? 왜? 여기 막 조그만한 인원으로 막아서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지금 여수에서 일로 넘어왔잖아.
음, 음.
그러니까 여수 전라도잖아. 그 여기를 뚫어야 전라도로 갈 수 있는 거야. 근데 여기를 막았으면 전라도로 못 가는 거야.
아, 결국 못 간 거네? 아, 그래서 바다로 간 거야?
갈 수 있는 길이 바다로는 이순신이 막고 있어, 못 가잖아.
그러니까, 어.
그래서 갈 수 있는 길이 전라북도 쪽으로 하나 더 있어.
아, 그렇게 돌아가야 돼.
거기서도 막아가. 그래서도 중요한 거야.
어. 근데 왜 이렇게 전라도에 코 베인 분들이 많지?
그거는 몇 년 후에 정유재란이 한 번 더 일어나.
어디? 어, 이렇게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네. 올라와 보겠습니다. 남성 버리고 랍그리. 남수형은 저기서 뭐 계속 날리고 있네.
의암 내려가는 길이래.
아, 여기 계단이 있나?
우와.
아, 이렇게 됐구나.
아, 좋은데?
하나, 둘, 셋.
지금 이제 진주성을 거의 다 돌아본 것 같고요. 이제 나가서 저희가 여태까지 면만 또 먹었으니까 진주에 또 원래 유명한 게 진주 비빔밥이래요. 전주가 아니라 진주 비빔밥이래.
나도 처음 알았어.
웬만하면 사람들이 진주에서 비빔밥을 먹고 다 맛있다고 하대요. 좀 뭐랄까, 진주 비빔밥은 잊을 수가 없을 정도로, 전주가 아니라 진주구나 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진주 비빔밥이 더 유명하대요.
어, 그 정도야?
진주 사람들이 진주 뭐 볼 거 없지? 뭐 볼 거 없지? 맨날 이러는데 볼 거 꽤 많은데 왜 없다 그러지? 아니 이렇게 랜드마크가 하나 이렇게 딱 있는 게 얼마나 좋아.
형도 근데 월미도 볼 거 있어?
얼마나 볼 거 없지. <laughs> 여기가 그 비빔밥이 맛있다고 하는 그런 곳이에요. 그 로컬이 추천해준 그런 맛집이거든요. 먹어보자. 오, 여기가 원탑이랬어.
난 뻘겋길래 그래도 양념이 좀 셀 줄 알았는데.
고소한데? 왜 원탑이라고 하는지 알겠어. 아이씨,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괜히 그 뭐야 원탑이라고 그 로컬이 막 원탑이라 그랬거든요, 저기를. 이제 배도 부르고 진주는 먹을 거 잘 먹고 볼 것도 잘 보고 잘 돌아다닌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이제 저희는 오늘 진주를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진주는 조금 뭔가 너무 짧은 느낌이다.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고링!
스코링, 스코링, 스코링.